안녕하세요 여러분, 재유입니다. 여러분 벌써 또 한 해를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맞을 준비를 할 시기가 됐는데요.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뭔가 조금 더 재롱이들한테 도움이 되는, 조금 더 동기부여가 되는 그런 말들을 하면서 get ready를 찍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뷰티나 패션 영상 보고 저를 알게 된 재롱이들도 많으시겠지만 이렇게 총 세 편의 재테크 영상을 보고 저한테 좀 입덕하신 재롱이 분들도 꽤 있으셔가지고 이런 얘기를 또 해보려고 켰고요. 어, 사실은 제가 오늘 그냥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어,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이렇게 얘기하는 영상 새로운 포맷으로 좀 찍어볼까 했는데 제가 인스타에 투표를 올렸더니 재롱이들이 어, 이렇게 get ready 하면서 하는 게 조금 더 좋다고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네, 오늘도 이렇게 네, 메이크업을 하면서 건설적인 얘기를 하는 어, 정말 신개념, <laughs> 신개념 get ready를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좀 건설적인 얘기 한다고 또 생판 안 보여드렸던 이렇게 어, 책 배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제가 다 읽는 책들 맞아요, 여러분. 네, 남의 책 아닙니다. 음. 일단 수분 패드로 해가지고 지금 얼굴을 깨끗하게 닦아내줬고 어, 또 너무 건설적인 얘기만 하는 거로 또 지루해하는 재롱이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품도 조금 다양하게 해가지고 베이지 룩에 잘 맞는 약간 아몬드 같은 그런 메이크업을 해볼 거거든요. 그래서 뭐 그냥 메이크업만 보고 있더라도 또 도움이 되는 어, 그런 영상으로 준비해볼게요. 어, 물론 제가 뭐 세상을 다 산 것도 아니고 제 말이 무조건 맞다 이런 것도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 일단 제가 안 좋은 얘기 할 거 아니고 들어서 도움 안 되는 소리 할 거 아니니까 같이 들어두시고 어, 좋은 영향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우리 한살이라도 더 어릴 때 어, 깨달았으면 좋았을 것들 첫 번째는요, 여러분, 바로 giver mind를 장착하기입니다. 이거를 조금 자기계발에 관심이 있거나 조금 이런 유튜브들을 많이 보시는 분들은 giver, taker, matcher 이런 개념들을 너무 잘 알고 계실 텐데 처음 들으신 분들도 있으니까 이 giver라는 개념이 뭐냐면 남한테 주는 사람이에요. 남한테 이렇게 막 뺏어내고 받고 막 그런 사람이 아니라 남한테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라라는 건데 이게 진짜 그냥 뻔하게 그냥 뭐 착하게 사세요, 착하게 살면 다 됩니다 이런 얘기 하려는 게 아니라 정말 조금 새겨 들으셔야 돼요. 저도 사실 예전에는 뭔가 내가 남한테 해주는 게 더 많으면은 내가 조금 손해를 본다고 생각을 하고 어, 내 밥그릇은 내가 챙겨야지 약간 이렇게 생각하는 게 조금 있었었거든요. 근데 진짜 놀랍게도 내가 먼저 남한테 좀 베풀면은 이게 진짜 당장 이제 내 눈앞에 어 바로 내가 베풀어? 바로 갚아 이런 건 아니더라도 한참 뒤더라도 시간이 걸려서라도 반드시 저한테 되게 좋은 일로 돌아오더라고요. 그래서 giver 중에서도 최상위 giver라고 있는데 물론 giver 계속 주는 사람이 고마운 걸 모르고 계속 뺏기기만 하는 사람이랑 만나면은 진짜 탈탈탈탈 다 털려서 진짜 말 그대로 호구 잡힐 수가 있어요. 완전 최하위 giver가 될 수도 있지만 남들한테 계속 뺏기만 하는 그런 taker의 삶으로 사는 것보다는 진짜 giver 마인드를 딱 장착해가지고 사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일단 쿠션은 요거 써줄게요. 이제 또 건설적인 얘기만 하면 재미없는 재롱이도 있을까봐 신상을 계속 중간중간 넣어가지고 볼거리를 제공하는 저의 어, 그런 전략입니다. 네. 어쨌든 간에 이게 역지사지로 생각해보면 진짜 간단하거든요. 내 친구들 중에서도 아 진짜 밥값 한 번을 안 내고 진짜 나한테 뭐 하나라도 콩고물 얻어갈 생각만 하고 이런 친구들이랑은 사실 좀 거리를 계속 두게 되잖아요. 약간 미운 털 박힌다고 해야 되나? 근데 또 반대로 친구가 뭘 많이 갖고 있든 적게 갖고 있든 뭘 하더라도 진짜 나한테 조금이라도 더 못해줘서 안다는 친구들이 있어. 진짜 그렇잖아요. 그런 친구들한테는 아 진짜 나도 이 사람한테 반드시 이걸 좀 좋게 갚아야겠다. 나한테 좋은 기회가 있으면 이 친구도 같이 누릴 수 있게 해줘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진짜 내가 가진 게 있으면은 꽁꽁 나만 가지려고 하지 않고 베풀수록 진짜 무조건 돌아옵니다. 음. Give and Take라는 책에서도 나와 있는 내용이거든요. 근데 그 책을 만약에 보기가 조금 너무 귀찮다, 나는 책이랑 가깝지 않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이쪽에 어 제가 친분이 있고 한 건 아닌데 제가 되게 감명 깊게 본 주영규 피디님의 영상이 있어가지고 그 영상이 약간 그 책에 대해서 잘 설명도 해주고 얘도 많이 들어주고 한 그런 영상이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 한번 보셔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여러분. 진짜 어른들이 맨날 시간이 진짜 금이다, 시간 귀한 줄 알아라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 시간이라는 게 여러분 진짜 웃긴 게 아 이러면서 지나갈 땐 잘 안 느껴져요. 근데 나중에 다 돌이켜서 <laughs> 생각해보면은 그 시간들이 너무 아깝고 그 시간 동안 내가 이걸 했더라면, 어, 그 시간 동안 내가 이거에 조금 더 관심을 가졌더라면 이런 식으로 정말 후회가 많이 되거든요. 저도 그냥 진짜 그냥 허송세월 보내면서 놀던 시절도 있고, 물론 그 시절이 아예 없을 순 없어요. 누구나 한 번쯤은 겪는 시기이긴 한데 그런 시기를 조금 단축시켰으면 좋겠어. 진짜 하루하루 이 시간이 돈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되게 아깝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진짜 재롱이들도 아마 이 영상 보는 재롱이들 중에 뭐 언니도 있고 뭐 동생도 있고 할 텐데 특히 동생 재롱이들은 진짜 이런 약간 친구들이랑 의미 없이 보내는 시간들 있잖아요. 물론 친구를 아예 안 만나라는 그런 소리는 아니에요. 저도 친구 진짜 좋아하는데 약간 이렇게 의미 없이 어? 내가 이걸 만나고 와가지고 내가 지금 느끼는 바가 뭐지? 어, 내가 그래서 내 삶에 어떤 도움이 되지? 정말 약간 의미 없이 흘러가는 그런 시간들은 진짜 최소화해서 진짜 이 시간이 귀하다는 거는 뼛속 깊이 재롱이들도 새겨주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이렇게 젊고 쌩쌩할 때의 시간은 정말 귀하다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 세 번째는요. 제가 진짜 맨날 맨날 제 주변에도 강조하고 귀에 못이 박히도록 얘기하는 내용인데 여러분 진짜 어릴 때부터요 여러분 이 자본주의 시장에 눈을 뜨셔야 됩니다. 여러분 진짜 돈에 관심 가지라는 말이에요. 쉽게 얘기해가지고. 근데 여러분 여기서 진짜 오해해서 들으시면 안 되는 게 제가 지금 돈에 관심을 가지라는 게 뭐 당장 사업을 시작해가지고 큰 부자가 되세요 이런 말을 하는 게 절대 절대 아니에요. 그냥 관심을 가지라는 말이에요.
제가 이걸 어디서 느꼈냐면, 저는 진짜 친구 스펙트럼이 되게 넓어요. 지금 제 동갑 친구들, 스물여덟 살 친구들도 있고 뭐 삼십 대 언니들도 있고 진짜 많은데, 이게 돈에 관심을 미리 갖냐 안 갖냐에 따라서 나중에 격차가 어릴 땐 모르거든요. 어릴 때는 그냥 뭐 이렇게 가다가 진짜 이십 대 후반 때부터 우악 이렇게 진짜 이렇게 벌어지더라고요. 진짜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뭐 주택 청약, 뭐 전세 대출 받는 방법, 어떤 식으로 돈을 불려야 되는지, 어떻게 아끼고 모아야 되는지 이런 것들, 정말 기본적인 것들부터 해가지고 관심을 가지셔야 나중에 나이가 조금 더 먹었을 때 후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돈에 관심을 미리미리 갖고 있지 않으면은 삼십 대가 돼서도 어? 전세 대출이 유리한 건가? 월세가 나은 건가? 청약을 왜 들어야 하는지 이런 것도 몰라가지고 삼십 대가 다 돼가지고 그때서야 부랴부랴 알아봐야 되는 경우도 생겨요. 그래서 경제 책 같은 것도 좀 보시고, 내가 책은 진짜 도저히 못 읽겠다, 책은 정말 난 너무 거리가 먼 사람이다 라고 하시면은 정말 이 기초 지식부터 알려주는 유튜브 채널들도 많아요. 제가 또 다른 영상에서 영상 채널 추천했던 거 아시죠? 여기 또 예전 영상 걸어놓을게요. 그거 보시면서 이런 경제관념 같은 것들을 갖고 계셔야 나중에 후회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 어, 일단 이렇게 애교살까지 만들어놨고, 제가 오늘 요 니트 모자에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블러셔는 요거 발라주려고. 네이밍의 토스트인데 이게 되게 차분한 컬러거든요. 이런 컬러 너무 오랜만에 바르는데 요 차분한 약간 아몬드 같은 컬러로 얼굴을 구워준다는 느낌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발라주려고. 그리고 네 번째로 또 한살이라도 어렸을 때 해야 될 거는 나만의 소비 기준 갖기입니다. 요거는 제가 그 예전에 올렸던 재테크 관련된 그런 겟레디에서도 진짜 꼭꼭꼭 지키라고 말씀드렸던 건데, 이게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곳, 내가 가치를 두는 곳에 돈을 쓰는 게 진짜 중요해요. 저도 되게 극단적인 소비 기준을 가지고 있는데, 저로 조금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면, 저는 이거 유튜브 하면서 뭐 돈 모으고 열심히 해가지고 포르쉐를 끌고 다니거든요. 제가 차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포르쉐를 끌고 다니는데 가방은 그냥 막 삼만 원짜리, 사만 원짜리, 뭐 그냥 뭐 비싸도 한 십만 원짜리 이런 거 이렇게 잘 메고 다닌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또 핸드폰은 또 알뜰폰, 알뜰폰 요금제를 쓰고 있어. 이런 식으로 저는 정말 확실히 좋은 차를 타고 그런 차를 운전하고 차에 있을 때 되게 행복감을 느끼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차에 가치를 두고 있는 사람이니까 차에는 돈을 쓰되 어, 나는 이제 가방을 그렇게 비싼 거를 사야 되는지 모르겠는 거야. 또 나중 됐을 때 제가 또 소비 기준이 바뀔 수도 있겠지만 일단 지금까지는 그래요. 나는 거기에 이렇게 딱히 가치를 느끼지 못해.
그러니까 가방은 그렇게 막 명품 가방 많이 없고 그렇게 하더라도 차는 좋은 거 타고, 근데 또 핸드폰 요금도 그냥 싼 거 써. 싼 거 써도 충분히 대체가 되니까 약간 이런 식으로 내가 진짜 중요하다고 가치를 느끼는 거 외에 다른 부분은 과감하게 조금 내려놓을 줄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네. 그 다음은 보여주기식 허세 에스엔에스 금지입니다. 이거는 제가 진짜 직접 겪어봐서 하는 말이에요. 저도 예전에 이십 대 초반 때 진짜 빈수레의 시절 있죠. 정말 뭣도 없는데 남들한테 그냥 잘 사는 것처럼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했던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다행히 그런 게 막 명품 소비 이런 거는 아니었어가지고 돈에 크게 타격을 준 건 아니지만 어쨌든 시간을 되게 많이 썼거든요. 근데 웃긴 게 그런 것들을 올린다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와, 얘 지금 진짜 잘 살고 있는구나, 얘 진짜 멋진 삶을 살고 있는구나, 아무도 그렇게 생각을 안 한다는 거죠. 제가 이게 현타가 언제 딱 왔냐면, 제가 이렇게 약간 인플루언서처럼 되고 나서 이렇게 인스타 정리를 한번 싹 할 때가 있었어요. 게시글이 막 그때 쓸데없는 카페 가고 이런 게 너무 많았어가지고 싹 정리를 하는데, 진짜 그 몇 날 며칠에 걸쳐가지고 그렇게 갔던 그 핫플 그런 카페 이런 사진들이 그냥 삭제 버튼 하나면 그냥, 그냥 아예 쓰레기통으로 가더라고요. 어, 그냥 그때 보면서 아, 이거는 정말 내가 여기서 의미를 찾고 즐거웠던 그런 소비가 아니고 그냥 나중 돼갖고 피드 정리할 때 그냥 내리는 그런 사진 중에 하나를 그렇게 찍으려고 그렇게 핫플을 줄 서서 가고 그랬었구나 이러면서 엄청 현타가 딱 왔었어요. 그래서 진짜 저처럼 뭐 카페 핫플 가는 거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아직 그 정도의 소득 수준이 안 되는데도 명품 소비를 많이 하시는 분들, 이런 보여주기식 허세 에스엔에스는 진짜 여러분 당장 그만두세요. 하고 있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하루빨리 그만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여러분 진짜 인간관계를 중요시 여기셔야 됩니다. 이게 또 뭐 어떤 영상들에는 뭐 잘 되면은 인맥은 자동으로 따라온다, 그냥 내 할 일만 잘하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영상도 있는데, 제가 지금 인맥을 많이 만들려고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인간관계, 내 주변 인간관계를 잘 해놔야 된다라고 말을 하는 건데, 이게 주변 환경이 여러분 생각보다 정말 중요하거든요. 제가 진짜 느껴요. 저는 제 주변에 해이하게 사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진짜 다 열심히 살고 다 화이팅! 어 진짜 만나면은 아, 우리 영상 다음에 어떤 거 찍어야지 더 잘 될까 이런 거 막 같이 고민하고 그런 친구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은 내가 지금 조금 해이해질 것 같다가도 그런 친구들이랑 만나서 대화를 하고 오면 아, 해이해져야겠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래, 다들 열심히 하는데 나도 다시 열심히 해봐야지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진짜 이만큼 주변 사람이 나한테 끼치는 영향이 상상 그 이상입니다, 여러분. 어. 내가 조금 해이해질 때 친구들을 보면서 마음을 조금 더 다잡을 수도 있고, 내가 친구들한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거는 부정적인 소리 하는 친구들 있죠. 내가 뭐 해보려고 하면은 아, 안 돼. 야, 너 그거 한다고? 아, 야, 개웃겨. 어째 그거 한대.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친구들은 그냥 손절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진짜로. 지금 아이라인 풀어주는 거는 요걸로 해줄게요. 페리페라 요 팔레트에 있는 요 컬러. 어. 어쨌든 이게 이십 대 초반대가 되면은 정말 이 인간관계가 형성될 만한 기회가 꽤나 많이 생기거든요. 대학교에서 친구, 새로운 친구도 생기고 알바하면서도 생기고 진짜 많은 경로에서 새로운 인간관계를 접할 수가 있는데, 아, 야, 그냥 됐어. 다 때려치워. 약간 이런 성향의 친구들이랑은 가까이 하지 마세요, 여러분. 계속 야, 하자 하자 가보자구! 약간 요런 마인드의 친구들을 많이 사귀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벌써 이제 일곱 번째예요. 제가 총 여덟 개를 준비를 했는데 일곱 번째는 여러분 우물안 개구리가 되지 말자입니다. 세상을 넓게 봐야 돼요. 애교살을 마무리를 좀 하고 마저 말씀드릴게요. 아까 이 쌍꺼풀 라인 쪽에 발라줬던 딥 누드 컬러로 다시 이렇게 애교살을 조금 진하게, 오늘은 약간 아몬드 느낌으로 할 거여가지고 이 컨실러, 펜슬 컨실러 해놓은 거 위에다가 정샘물 베어 누드로 여기를 색깔을 약간 이렇게 노란 느낌 나게 해줄게요. 어쨌든 저는 일단 고등학교를 딱 졸업하고 대학교를 잠깐 들어갔다가 자퇴를 하고 아카데미를 졸업하고 바로 직장에 들어가서 그 직장에서 오 년 동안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직장에서 생긴 관계들이 전부인 줄 알고 거기서 하는 말이 다 답인 줄 알고 진짜 그런 게 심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제가 유튜브 하면서 퇴사할 때도 아, 나 진짜 퇴사하면 되게 큰일 나는 줄 알고 막 그랬던 시기가 있었어. 나 퇴사해도 되는지 막 주변에 조언도 구하고 그랬던 시절이 있는데 세상 밖에 나와보니까 세상 너무너무 넓어. 너무 넓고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이 회사에서 배우는 거 외에도 세상 밖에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이 또 되게 많고, 그렇다고 해서 직장 생활 하지 마라 뭐 이런 게 절대 아니에요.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거기서 내가 겪고 있는 것들, 내가 직면하는 문제들이 전부라고 생각하지 말고 세상 밖에 나오면 훨씬 더 큰 게 기다린다. 진짜 세상 밖에서 훨씬 넓게 보는 그런 눈들을 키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쉽게 내가 세상을 넓게 바라보는 방법은 일단 책 많이 읽은 거. 진부하다고 하실 수도 있지만 책을 많이 읽으면은 책에서 진짜 다양한 세상이 또 나타나더라고요. 저도 딱 퇴사를 하고 나서 와, 이런 세상이 있었구나 이렇게 했는데, 퇴사하고 또 퇴사한 이후에 이런 프리랜서 생활로 사회생활을 해보면서 또 이런 세상이 있었구나 하고 또 거기서 책까지 읽고 나니까 와, 진짜 세상 너무 넓다. 내가 진짜 이 세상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 세상을 반의 반도 못 활용하면서 살고 있었구나라는 거를 정말 많이 깨달았거든요. 책도 많이 읽으시고 커뮤니티 다양하게 쌓을 수 있는 뭐 독서 모임부터 해가지고 진짜 뭐 동호회부터 해가지고 세상엔 다양한 사람도 많고 정말 배울 점이 많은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맨 마지막은요. 제가 사실 이 얘기를 좀 하고 싶어가지고 이 영상을 찍은 것도 있어요, 여러분. 진짜 책.
정말 진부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저도 진짜 싫었거든요. 제가 책을 안 읽을 때는 아, 왜 이렇게 책들 타령을 하는 거야? 어? 책 아니어도 경험으로 밀어붙일 수 있어. 약간 이런 마인드였는데 하, 책을 읽으면은 진짜 달라집니다, 여러분. 이 쓸데없는 친구들 만날 시간에 책을 한 자라도 진짜 전자책을 해서라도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제가 이 책에 대한 내용을 맨 마지막에 둔 것도 아마 이 영상을 보면서도 이런 건설적인 얘기, 좀 생산적인 얘기를 하는 게 너무 지루해가지고 끄는 재롱이 분들도 분명 계실 거예요. 근데 뭐 저에 대한 애정 때문이든 내용이 좋아서든 끝까지 이렇게 분명 키고 계신 분들이 있으실 거란 말이죠. 그런 분들은 확실히 조금 더 자기 개발의 의지가 있지 않을까? 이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싶어가지고 끝에다가 이 책 얘기를 넣어놨어요, 여러분. 책을 저도 예전에는 왜 그렇게 읽어야 되고 이런 거를 잘 몰랐었거든요. 근데 책은 진짜 나보다 훨씬 더 잘 살아온 사람들이 자기의 살아온 그런 인사이트 같은 것들을 쫙 압축을 해가지고 노하우 공략집처럼 이렇게 넣어놓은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읽으면은 우리가 손해볼 게 하나 없습니다. 그러면은 언니 책을 좀 추천해주세요 라고 하는 재롱이들이 많았어요. 제가 책을 읽기 시작한다고 얘기하고서부터 재롱이들이 그런 요청이 되게 많았거든요. 뭐 디엠이나 뭐 댓글로도 책을 추천해달라 이런 내용들이 많았는데, 제가 추천하는 책들을 읽으시면 좋을 만한 게 여러분, 저도 막 엄청 책을 오래 읽은 사람이 아니고 엄청 막 어려운 책을 추천하지도 않을 거예요. 일단 첫 번째로는 자, 여기 뒤에 지금 해놨어. 여기 역행자. 요거 진짜 서점 좀 가시는 분들은 정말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자청님이 쓴 역행자라는 책인데 이게 성공 공략집 같은 것들을 이렇게 자기의 그런 스토리텔링과 함께 같이 풀어낸 그런 책이에요. 살짝은 뻔한 소리를 한다 이런 의견들도 있는데 다른 책들도 사실 뻔한 얘기하는 책들 되게 많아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나한테 와닿게 설명을 했냐 이런 게 저는 되게 책에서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역행자라는 이 책이 저자분이 되게 진짜 친구한테 썰 풀듯이 저자분이 본인 스스로 표현하시기를 찐따 같았던 시절까지 다 꺼내 보이면서 진짜 뭔가 이렇게 구원해주고 싶어하는 마음이 딱 느껴지거든요. 야, 너 진짜 어, 제발 정신 차려라. 내가 지금 지름길 알려줄게. 너 진짜 정신 좀 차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알려주는 책이어가지고 어, 저는 베스트셀러인 데는 이유가 다 있다라고 생각하는 책이에요. 어, 요거는 일단 원정유 원장님이 만드신 이 누드샌드라는 립인데 너무 예뻐가지고 갖고 왔습니다. 매트 립인데. 네. 그래서 역행자 책은 정말 이렇게 약간 입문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 어렵지 않게 읽을 수 있는 책이어가지고 추천드립니다. 역행자 책 완전 추천드리고, 그 다음은 요거 간다 마사노리 저자의 비상식적 성공 법칙입니다. 요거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짬부 언니 있죠. 짬부 언니가 스토리였나? 피드였나? 어디에 이렇게 추천을 해줘가지고 제가 그때 바로 구매를 해가지고 읽었는데 역행자보다는 조금 더 딥한 느낌이긴 하거든요. 근데 어렵지 않게 읽으실 수가 있고 뭔가 이것도 전체적으로 관통하는 메시지는, 아 여러분, 아 이거 잠깐 소개할게요. 이거 진짜 미친 개이뻐. 이 페리페라 엣지 누드, 오늘 누드 많이 등장하네. 진짜 너무 예쁜데 이게 뭐 올리브영 이런 데도 안 들어가 있고 뭐 그냥 공홈 같은 데서만 파는 그런 글로스래요. 근데 이 미친놈 너무 예뻐가지고 광고 아니고 저도 시딩 받은 건데 너무 예뻐. 이 미친놈 아니냐고 욕 나온다고 개 예쁘다고 난리 난다고. 비상식적 성공 법칙은 이 성공으로 다가가는 그런 길들에 대해서 정말 좀 솔직하게 까발리듯이 약간 그렇게 써준 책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정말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마지막으로는 아니 내가 이 책을 몇 번을 읽었는데 좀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내가 지금 들고 다녔었거든요. 그 책을 어디다 놓고 온지 모르겠어서 지금 실물이 없는데 레버리지. 이 책은 진짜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미 거의 다 알고 계실 정말 정말 유명한 책인데 자본주의의 원리에 대해서 정말 좀 약간 충격 먹을 정도로 알려주는 그런 책이에요. 그래서 레버리지가 이렇게 땡겨 쓴다. 우리가 또 대출을 많이 일으킬 때도 이것도 다 레버리지를 일으켜갖고 뭐 투자를 하는 거다 이런 말을 쓰고 하는데, 대출 뭐 돈에서 레버리지뿐만이 아니라 레버리지 할 수 있는 것도 되게 많거든요. 회사에 대표가 있고 직원들이 있고 하잖아요. 근데 대표가 그 모든 일들은 자기가 혼자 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직원들의 시간을 레버리지 해가지고 회사를 더 키우고 직원들이 열심히 일을 해주고 그럴수록 그 대표는 더 돈을 많이 벌게 되고 약간 이런 구조잖아요. 약간 그런 것들, 자본주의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그런 냉철한 그런 것들을 딱 알려주는 그런 책이어갖고 꼭 읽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메이크업은 끝났어요. 지금 모자를 살짝 써갖고 보여드릴게요. 저 오늘 머리 안 감아서 쓰는 거 아니고 머리 다 감았어요. 여러분 보셨죠? 음, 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네, 한살이라도 더 어릴 때 깨달으면 좋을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메이크업 영상을 촬영을 해봤고요. 네, 어, 메이크업을 하면서 또 조언 같은 얘기를 하려니까 또 살짝 빡셌지만 제가 재롱이들한테 닿았으면 하는 마음은 잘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 이천이십삼 년에도 화이팅 해보자고요. 네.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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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을 읽읍시다. 안녕!